예, 오늘 시간에는 시온에서 독생자가 일어나면 해방되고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육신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해방이 되었던 것처럼 이 마지막 날 모든 이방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시온에서 독생자가 일어나면 해방되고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큰 환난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편 53편에서 마지막에 일어날 큰 환난을 말씀을 하셨다는 것. 시편 53편 1절에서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자, 이 어리석은 자들이 부패하고 가증한 악을 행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마지막에 사탄의 역사를 따라서 백성들을 박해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증한 악을 행하게 되는데 그 가증한 악을 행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는 것. 그 가증한 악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백성들을 삼키는 것이 바로 가증한 악. 그래서 이어지는 4절에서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이 죄악을 행하는 자들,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는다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내 백성을 삼킨다고, 떡 먹듯이 내 백성을 삼킨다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때는 특별히 계시록 6장의 환난을 가리켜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래서 그 가증한 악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는 것이 되겠는데 바로 이방 나라들이 가증한 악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가랴 14장 2절에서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자, 그 가증한 악이 백성들의 성읍을 함락시키고 백성들의 가옥을 약탈하고 백성들의 그 부녀자들을 욕보이고 백성들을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이방 나라들이 행하는 가증한 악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백성, 바로 내 백성을 먹는다고 할 때 내 백성이 되겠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 나라들에게 삼킴을 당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시게 되는데 바로 떡 먹듯이 백성들을 삼키도록 그 이방 나라들에게 백성들을 넘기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집에서 시작이 되는 심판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미가 4장 11절에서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자, 이 많은 이방 사람들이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요, 어리석은 자들, 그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자, 너를 친다는 것은 내 백성을 먹는다고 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는 것. 그래서 시온이 더럽게 되며, 자, 시온이 바로 여기서의 시온은 하나님의 백성. 시편 53편에서 말씀하시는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는다고 할 때 내 백성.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럽히게 됩니다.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백성들을 치게 되고 백성들을 더럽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이방 사람들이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바로 이방 사람들의 횡포가 되겠고 그 이방 사람들이 백성들을 박해하는 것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백성들을 치는 것은 원수마귀 사탄의 역사로 그 이방 사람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미가 4장 11절을 다시 보게 되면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자, 이 일이 역시 계시록 6장에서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23절에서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자, 그들이 칼날에 죽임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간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날에 죽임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는 것이 시온이 더럽게 되는 것. 그래서 그 시온이 바로 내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누가복음 21장에서는 바로 예루살렘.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백성들. 내 백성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그래서 칼날에 죽임당했던 예수 믿어 깨어 기도했던 백성들, 그들이 다섯째 인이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성도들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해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이 모여서 너를 치는 많은 이방 사람들. 그래서 지금 깨달아야 될 것이, 깨어 기도했던 예수 믿는 백성도 저들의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육신에 원하지 아니하는 악을 행하는 죄가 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육신에 거하는 죄는 그 백성들의 육신을 이방인들에게 넘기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육신에 거하는 죄는 여러분들의 육신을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게 된다는 것. 그래서 아무리 깨어 기도했던 예수 믿는 백성도 그 육신이 이방인들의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그 육신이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되고, 그 육신이 이방인들에게 욕을 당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미가 4장 11절을 다시 보게 되면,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래서 여기서의 시온은 내 백성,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키고 있고, 시편 53편 6절에서의 시온은 성소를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의인들의 장막. 그래서 시편 53편 6절에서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 그때가 바로 계시록 7장에서 그 큰 무리가 각 나라에서 나올 때, 그 큰 무리가 큰 환난에서 나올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는 백성들의 연약한 육신을 속량하는 독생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각 나라에서 건지시게 됩니다. 그래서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바로 의인들의 장막에서 하나님의 성에서 시편 46편에 하나님의 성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바로 독생자가 되겠고, 독생자가 일어나서 그 백성들을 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그 시온이 바로 시편 46편에서 하나님의 성이요 의인들의 장막, 시편 118편 15절에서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자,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려서 권능을 베푸시게 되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시게 됩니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려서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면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게 됩니다. 그 전에 그 포로된 것을 돌이키시기 전에 먼저 의인들의 장막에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 땅의 시험의 때를 면하고 자기와 자기의 온 집이 살아서 영생을 얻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